자, 여러분, AI 혁명하면 보통 뭘 떠올리시나요? 아마 대부분 코드를 생각하실 텐데요. 오늘 저희가 깊이 파고들어 볼 건 바로 그 뒤에 숨겨진 이 물리적인 세계, 그러니까 하드웨어의 엄청난 변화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바로 시작해 볼까요? 자, 여러분께 한번 여쭤볼게요. AI라는 단어를 딱 들으면 머릿속에 어떤 이미지가 그려지시나요? 아마 대부분 비슷하실걸요? 네, 맞아요. 보통은 뭐 엔비디아 같은 회사의 엄청나게 강력한 GPU라던가 세상을 바꾸는 그런 똑똑한 알고리즘 이런 걸 떠올리시죠? 이게 우리가 다 아는 익숙한 이야기잖아요. 그런데 말이죠. 만약에 진짜 이야기가 이 모든 걸 가능하게 만드는 수백만 개의 작고 우리가 평소에 신경도 안 썼던 그런 부품들에 있다면 어떨까요? 오늘 저희는 바로 이 AI 하드웨어 세계의 숨은 영웅들, 이 친구들에게 한번 주목해 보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 파트입니다. AI 붐이 일으킨 이 거대한 온기가 말이죠. 이제는 GPU를 넘어서 우리가 그동안은 별로 주목하지 않았던 일반 부품 시장까지 퍼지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보통 보는 AI는 왼쪽 화면에 있는 소프트웨어나 GPU 이런 것들이잖아요. 근데 오른쪽을 한번 보세요. 이 모든 걸 실제로 움직이게 하려면 커패시터, 기판, 커넥터 이런 아주 기본적인 부품들이 꼭 필요합니다. 그리고 바로 이 눈에 보이지 않는 시장이 지금 그야말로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는 거죠. 자, 오늘의 첫 번째 숨은 영웅을 소개해 드릴게요. 바로 MLCC라는 녀석입니다. 이걸 쉽게 말하면 전기를 위한 아주 작은 충격 흡수 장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이해가 빠를 거예요. 조금 더 전문적으로 설명드리자면 MLCC는 복잡한 반도체 칩에 전력을 아주 안정적으로 공급하는데 진짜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부품이에요. 이 조그만 게 없으면 아무리 강력한 AI 칩이라도 그냥 돌덩이에 불과한 거죠. 작동을 할 수가 없어요. 이 인용구가 딱인데요. AI 서버는 단순히 부품이 더 많이 필요한 게 아니라 기하급수적으로 더 강력한 부품을 필요로 한다. 이게 얼마나 엄청난 숫자를 의미하는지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진짜 깜짝 놀라실 준비하세요. 네, 무려 13배입니다. AI 서버 한 대에는요, 일반 서버보다 13배나 더 많은 MLCC가 정말 빽빽하게 박혀 있습니다. 이것만 봐도 어마어마한 숫자죠. 하지만 진짜 게임을 바꾸는 건 바로 이 숫자예요. 27배. 이건 단순히 부품 개수가 늘어나는 차원의 문제가 아닙니다. 전력을 다루는 능력, 그러니까 용량의 차이인데요. AI 서버는 무려 27배나 더 높은 용량을 버텨내야 한다는 뜻입니다. 이건 그냥 부품을 더 찍어내는 문제가 아니라 아예 다른 수준의 기술과 제조 공정이 필요한 차원이 다른 이야기라는 거죠.
자, 그럼 이 엄청난 수요가 어떤 결과를 낳고 있을까요? 삼성전기, 무라타 같은 세계 최고의 제조업체들이 지금 공장을 거의 100% 풀가동하고 있습니다. 생산 능력이 거의 한계에 다다르면서 지금 심각한 공급 부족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공장을 이렇게 최대로 돌리는데도 재고는 거의 바닥을 보고 있어요. 현재 재고 수준이 고작 26일치에 불과합니다. 안정적인 공급망을 위해서 업계가 목표로 하는 최적 재고가 40일이거든요. 이걸 생각하면 지금 시장이 얼마나 아슬아슬한 줄타기를 하고 있는지 알 수 있죠. 마치 인기 상품이 막 팔려서 마트 선반이 텅 비어가는 딱 그런 상황인 겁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주인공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한때는 위기를 겪었지만 이제는 AI 덕분에 아주 극적인 부활을 알리고 있는 FCBGA입니다. FCBGA가 뭐냐고요? 이걸 비유하자면요. 도시처럼 복잡한 반도체 칩을 바깥 세상하고 연결해주는 거대한 다층 구조의 고속도로 인터체인지라고 생각하시면 쉬워요. 이 연결 통로가 없으면 AI의 두뇌가 제대로 생각을 할 수가 없는 거죠. 이 부품의 역사는 정말이지 롤러코스터 그 자체입니다. 코로나 시기에는 PC 수요가 폭발하면서 엄청난 호황을 누렸다가 팬데믹이 끝나자마자 과잉 투자의 후유증으로 깊은 불황에 빠졌었죠. 하지만 이제 AI라는 새로운 심장을 달고 다시 한번 날아오를 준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진짜 흥미로운 포인트가 뭐냐면요. AI 칩이 점점 더 강력해지면서 이 칩의 물리적인 크기 자체가 같이 커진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더 복잡한 연산을 하려면 수십억 개의 트랜지스터를 꾸역꾸역 집어넣어야 하니까요. 보세요. 엔비디아의 차세대 칩으로 갈수록 이 칩을 받쳐주는 FC-BGA 기판의 면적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납니다. 칩이 커지니까 그걸 받쳐주는 땅도 당연히 훨씬 더 크고 복잡해져야 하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 MLCC와 FC-BGA 시장의 거대한 변화 속에서 과연 어떤 기업들이 가장 큰 혜택을 보고 있을까요? 이 새로운 골드러시의 승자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새로운 시장의 선두주자는 역시 삼성전기입니다. MLCC와 FC-BGA 이 두 가지 핵심 트렌드 모두에서 아주 강력한 기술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죠. 그 뒤를 이어서 이비덴, 유니마이크론처럼 엔비디아 같은 거인들에게 직접 납품하는 최상위 전문가 그룹이 있고요. 그리고 이들의 생산량이 도저히 수요를 따라가지 못하니까 대덕전자나 아모텍 같은 다른 기업들에게도 그 기회가 돌아가는 이른바 낙수 효과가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기업들의 전략이 어떻게 바뀌고 있는지는 이 차트를 보면 아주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삼성전기의 경우로 볼까요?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MLCC 매출의 대부분이 스마트폰과 PC에서 나왔거든요. 그런데 2026년이 되면 수익성이 훨씬 좋은 AI 서버와 자동차 전장 부품이 매출의 절반을 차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건 그냥 제품을 파는 게 아니라 회사의 체질 자체를 평범한 부품에서 고부가가치 전략 부품으로 완전히 바꾸고 있다는 뜻이죠. 자, 이제 마지막으로 한 걸음 뒤로 물러나서 이 작은 부품들의 부상이 우리 기술 공급망 전체에 어떤 의미를 갖는지 그 큰 그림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핵심 결론입니다. AI가 만들어낸 이 엄청난 수요는요, 그동안 우리가 너무나 당연하게 여겼던 평범한 전자부품의 가치와 중요성을 근본부터 바꾸고 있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 AI 혁명은 단순히 소프트웨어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하드웨어의 가장 기초적인 단위에서부터 시작되는 거대한 물리적인 대전환인 셈이죠. AI 혁명이 이렇게나 작은 부품들 위에 세워지고 있다는 걸 우리가 함께 확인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다음 차례는 과연 무엇일까요? 지금 당장은 좀 지루해 보일지 몰라도 미래 기술의 핵심이 될 또 다른 기술은 무엇이 될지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정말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